이번 시간에는 물러날 퇴 한자어를 가장 쉽게 설명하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착입니다. 거칠간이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물러날 텐데 이 한자를 풀이할 때는 훈에 물러나다라는 뜻이죠. 물러나다라는 뜻의 키포인트를 두고 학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갈착입니다. 거칠간이죠. 가는 것을 멈춘다는 겁니다. 그래서 머무르면서 간다는 것은 주변을 맴돈다는 것이죠. 물러나는 것과 비슷하다. 머무르다 상대편은 정지하고 있지 않고 계속 가죠. 그러니까 물러나는 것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물러날 태가 되겠습니다. 머무르면서 간다는 것은 후퇴하는 것이다.